안녕하세요. BEO WORLD TV입니다. 오늘은 하노이 아침 시장에 나와 있어요. 지금 아침 시장인데 지금 시간이 한 8시쯤 된 것 같아요. 지금 출근 시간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아침 시장은 어떻게 시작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야채를 파는 아주머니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저번에 밤에 한번 찍어드렸었는데 그때는 이런 풍경이 아니었죠. 그때는 이런 야채나 이런 식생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옷하고 뭐 이런 신발 파는 곳인데, 이 자리가 아침에는 이렇게 야채 도매시장처럼 이렇게 바뀝니다. 또 재밌는 거는 저 뒤에 가면은 이제 정육만 따로 있어요. 또 따로 있는데 한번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저희 BEO WORLD TV를 보시면 거의 다른 유튜버들이 하는 뭐 이제 하노이의 관광지나 여행객들이 찾는 거리가 아니라 거의 일상적인 모습을 거의 대부분 보여드리고, 거의 우리가 추구하는 것도 이렇습니다. 이렇게 날것들, 베트남의 실생활들을 보여줄 수 있는 유튜브를 제작하고 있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하노이에서 사진작가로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제 사진 같은 경우는 이런 일상, 하노이의 일상의 날것들을 보여주는 사진들이라 아마 제가 계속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정육 코너. 이 건물 전체가 거의 대부분 정육하고 생선하고 나눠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거의 이런 모습들은 우리나라 거의 70년대, 80년대에서나 볼 수 있었던 모습이지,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죠. 이런 모습이. 지금 제가 마스크를 두 개를 쓰고 왔어요. 두 개를 써도 냄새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오, 물고기 크네. 여기 보시면 거의 대부분 민물고기예요. 잉어고기. 바로 옆에는 또 돼지를, 삼겹살이네요. 삼겹살을 팔고 있고. 중구난방입니다. 아침 식사하시네. 여길 찾아서 찍은 유튜브가 없겠죠. 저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아직은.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는 새벽 4시 반이면은 그때부터 쭉 나와요. 사람들이 나와서 아침 장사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아침 준비를 하러 나오는 가족분들이 나와서 물건을 사고, 여기는 닭입니다. 진짜 다들 아시다시피 베트남은 아침이 굉장히 빠른 나라예요. 새벽 5시면은 거의 대부분 운동을 하러 나오고요. 그 다음에 6시 되면은 거의 대부분 일어나서 집 앞에 있는 쌀국수집이나 분짜집이나 가서 아침을 먹고요. 아이들은 7시까지 거의 대부분 등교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8시에 출근을 하죠. 그래서 아침 6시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낫지만은 제일 피크 시간이 7시가 되면 우리나라랑 똑같이 트래픽이 정말 심합니다. 오토바이들이 인도나 차도나 구분이 없어요. 오토바이로 꽉 차 있고 차로 꽉 차 있는 곳이 이런 거 베트남이다. 지금도 거의 이제 이쪽 8시가 좀 넘었으니까요. 지금 여기도 이제 끝날 때가 됐어요. 슬슬 정리하고 오전 10시쯤 되면 아마 다들 집에 가서 또 다른 일 할 겁니다. 자, 다시 한 바퀴 왔어요. 여기가 풍광시장인데 저번에는 제가 저녁에 풍광시장을 모습을 보여드렸고 오늘은 풍광시장 아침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아침하고 저녁하고 틀린 건 뭐냐면은 저녁에는 젊은 친구들이 쇼핑을 하러 나오는 곳이 이 풍광시장이고, 아침 보시면은 굉장히 분주하게 야채 팔고 고기 팔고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식자재를 판매하는 곳이 풍광시장. 아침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시장이 큰, 여기는 아침 장사하시나 봐요. 보면은 뭘 파시나.
아, 반증이라고요? 찹쌀떡하고 뭐 여기 보면은 앞에 연잎밥에 마늘 튀겨서 말린 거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콩고물, 마늘, 그 다음에 저게 요거 같은 경우는 닭이에요. 닭을 삶았다가 말려서 육포처럼 찢어놨습니다. 요걸 올려서 이제 소스 찍어서 아침 대용으로 먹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찹쌀이에요. 찹쌀밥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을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뭐 식당에서 먹던가 집에서 먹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요. 이렇게 길거리 지나가다가 출근하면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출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거의 급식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을 7시나 7시 10분까지 학교에다가 데려다 주고요. 그러면 아이들은 거기서 학교에서 급식으로 식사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 큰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뒤에. 여기가 주택가. 이쪽은 제가 뭐 자주 들리는 이쪽은 뭐 대학가. 대학가와 이제 주택가가 모여 있다 보니 이렇게 큰 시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